안녕하세요. 백세인생 길라잡이입니다. 내 이름을 잊는 것, 가족의 얼굴을 몰라보는 것, 상상만 해도 두려운 병, 바로 치매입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10명 중 1명이 치매 환자라고 하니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가족, 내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치매를 뇌의 병기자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이 찾아오는 것이라 막연히 두려워하지만 오늘은 두려움 대신 희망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세계적 석학 김의신 박사님에 따르면 치매는 운명이 아니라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생활 습관병에 가깝다고 합니다. 특히 치매가 뇌가 아닌 의외의 곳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뇌를 100세까지 건강하게 지키는 과학적 비결을 모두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김의신 박사님은 치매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로 입속에 만성염증을 꼽습니다. 우리 입안과 뇌는 혈관으로 촘촘히 연결되어 있으며 잇몸에 생긴 염증 세균과 독소가 단 몇 분 만에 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균들이 뇌세포를 공격하고 염증을 일으켜 치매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튼튼한 치아와 건강한 잇몸을 지키는 것이 곧 뇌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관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입속을 관리해야 할까요? 어르신들을 위한 황금구강관리법 4단계를 소개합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로 입안을 여러 번 헹궈 밤새 번식한 세균을 씻어내세요. 둘째, 칫솔은 부드러운 미세모로 바꾸고 잇몸에 상처가 나지 않게 조심스럽게 양치질합니다. 셋째, 식사 후나 입이 마를 때마다 물로 입을 헹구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것이 최고의 천연 가글입니다. 넷째, 아프지 않아도 6개월마다 치과에서 스케일링과 잇몸 점검을 받는 것이 치매 예방의 확실한 보험입니다. 입속을 깨끗이 했다면 이제 뇌 속을 청소할 차례입니다. 뇌를 더럽히는 주범은 활성산소와 뇌 찌꺼기입니다. 활성산소는 쇠를 녹슬게 하듯 우리 뇌세포도 녹슬게 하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블루베리, 가지, 아로니아 등을 챙겨 드세요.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와 등 푸른 생선, 올리브 오일도 뇌혈관과 세포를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뇌에 쌓인 단백질 찌꺼기인 아밀로이드는 깊은 잠, 즉 숙면을 통해서만 깨끗이 청소됩니다. 깊은 잠에 빠지면 뇌척수액이 아밀로이드를 씻어내 뇌 대청소가 이루어지므로 숙면은 곧 뇌 건강의 열쇠입니다. 숙면을 위한 꿀잠 체크리스트 4가지, 낮에 30분 이상 햇볕 쬐기, 저녁 7시 이후 카페인 금지, 잠들기 전 1시간 스마트폰 TV 금지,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입니다. 이 4가지만 지키면 수면의 질이 확 달라질 것입니다. 약이나 음식보다 더 강력한 치매 예방약은 바로 사회적 관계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김의신 박사님은 외로운 사람은 치매에 잘 걸린다고 단언합니다. 사람을 만나 대화할 때 표정을 읽고 공감하고 대답을 생각하는 모든 과정이 뇌 전두엽을 자극하는 최고의 훈련입니다.
혼자 TV를 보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효과를 주죠. 만남이 부담스럽다면 악기 연주나 서예, 그림, 뜨개질처럼 손을 정교하게 쓰는 조용한 취미도 뇌를 활성화합니다. 활동적인 분이라면 노래교실, 댄스 동호회, 파크골프 클럽 등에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어 보세요. 이 모든 것의 바탕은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오늘부터 잠들기 전 감사한 일 3가지를 수첩에 적는 감사일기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점심에 먹은 된장찌개가 맛있었다, 친구와 통화해 반가웠다 등 소소한 일도 좋습니다. 이 작은 습관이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스위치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김의신 박사님의 지혜 잘 들으셨나요? 100세까지 총명한 뇌를 지키는 4개의 기둥, 즉 깨끗한 입속, 건강한 음식, 깊은 잠, 즐거운 관계가 핵심입니다. 이 네 가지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들이며 특별한 비법이 아닙니다. 치매를 막연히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하루의 습관부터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100세 총명 인생을 100세 인생 길라잡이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